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미국과 중국은 제네바에서 열린 고위급 회담을 통해 구십 일간의 관세 휴전에 합의하며 무역 갈등을 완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양국 간의 긴장을 완화하고 글로벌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합의 내용. 일. 관세 인하 조치. 미국은 중국산 수입품에 부과하던 관세를 기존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인하하기로 했으며 중국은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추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부터 구십 일간 적용됩니다. 이. 펜타닐 관련 관세 유지. 미국은 펜타닐과 관련된 제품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유지하기로 했으며 이는 중국의 펜타닐 원료 수출에 대한 우려를 반영한 조치입니다. 삼. 추가 협상 메커니즘 구축. 양국은 향후 구십 일 동안 추가 협상을 진행하여 장기적인 무역 협정을 도출하기 위한 메커니즘을 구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시장 반응 및 전망. 이번 합의 발표 이후 글로벌 금융시장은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주가 지수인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은 각각 팔백오십, 백오십, 육백오십 포인트 상승했으며 유럽 및 아시아 시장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또한 브렌트유 가격은 배럴당 예순다섯 달러를 돌파하며 원자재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향후 전망. 이번 합의는 일시적인 휴전으로 구십 일 후 추가 협상이 실패할 경우 관세가 다시 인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펜타닐 문제, 기술 이전 강요, 지식재산권 보호 등 근본적인 무역 갈등 요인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향후 협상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